예, <laughs> 적들은 다 무시하고 지하로 들어갑시다. 내려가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데이터 하이브 미션인데 대원을 찾아서 감독관을 보호합니다가 루키 미션인가요? 이제 그 끝났겠죠? 이제 그 저 뭐냐 그 저 혼자 이렇게 빙빙 돌아다니는 거는.
놈들에게 포위됐다. 탄약도 거의 다 떨어졌다. 내 말 들리나? 여긴 지하 9층이다. 근처에
근데 얘네는 왜 그니까 왜 얘는 이제 아이씨 뭐야 아직도 저 혼자예요? 암튼 근데 저 대위는 왜 자기 혼자서 이렇게 여기에 갇혀 있었던 걸까요? 진즉에 안 나가고 뭐 할 일이 있었겠죠. 네, 압니까 제가. 네, 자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어디야? 예, 여기는 뭐 문이 안 열리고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는 다 좁은 이런 그 공간에서는 당연히 산탄총이 우유하죠. 좁은 공간이 아니었네. 나 집에 갈래. 알았어요. 이 기관단총 쓸모가 없어. 그래서 그래요. 쉴드를 깔 수 있는 이거로 합시다. 플라즈마 통신이 버질 통 그러니까 지금 뭐 제 생각에 다들 합류한 것 같은데요. 루키만 빼고. 루키만 빼고 다들 합류를 한 것 같아요. 아마도. 어!
고마워요. 하마터면 죽을 뻔했네.
누구세요?
아래층으로 가서 동료들을 찾으려고 했는데 문이 잠겨 꼼짝할 수가 없었어요.
넌
환영합니다. 출입을 허가합니다.
고마워.
하, 그거 무슨 마법의 손인가요?
몰라 나도. <laughs> 나도 모르겠어. 자, 출입을 허가한다는 게 여기로? 이렇게 가면 돼? 어디로 가야 돼?
문은 열려있어. 스위치를 눌러요.
아, 스위치를 누르라고? 말해줘 좀. 말을 해줘라 얘들아.
벌레다! 조심해요!
Oh no. 어우, 안돼. 야.
버질 대체 왜 이래? 날 죽일 셈이야?
주의! 낯선 사람을 조심하십시오.
버질은 누굴까요? 내려가면 돼?
해냈어!
저 스위치 누르면 될까요? 아, 안 되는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그냥 뛰어내리라고? 알았어.
뛰어내려요. 뒤따라가겠어.
야, 이걸 그래도, 아! 너 왜 안 아프냐?
아무것도 안 보이지?
내가 ODST인데.
벌써 끝난 건가?
저는 이 플라즈마 피스톨이 좋은 줄을 헤일로 3 ODST까지 올 동안 몰랐어요.
아주 잘했어.
이제 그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쓸모 있다는 거를 헤일로 3 ODST 시점까지 몰랐어요.
모두 수고했다.
인정합니다. 예. 근데 그게 있어요. 제가 기억하기로 헤일로 1편인가 2편까지는 아마 이렇게 충전 사격을 했을 때 느려졌어요.
적들이 더 많아졌다.
이동 속도가. 이동 속도가 느려져서 이제 급박한 상황에 대처를 못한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특히 난이도가 높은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제 기억이 틀렸을 수도 있는데 아마 그럴 거예요.
당신도 9층으로 내려갑니까? 지원군이 생긴 것 같군.
환영합니다. 출입을 허가합니다.
멀쩡한 데가 9층밖에 없지 않냐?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없지 아무것도. 유후! 아우!
방금 들었어? 벌레! 어서 내려가요! 여기 말도 있어! 나갈 환기구에서 나오고 있어!
아,
저리가 안 돼! 아! 아!
아니 제가 말했죠. 제가 말했죠. 도움 안 된다고 쟤.
무의미합니다.
하여간에 진짜 씨. 아니 얘가 먼저 내려갔으면 됐을 거야 사실. 자, 그냥 갑시다 얘.
임무에 대해서 더 자세히 말해줬어야 했는데 전부 다 말이야.
그러셨어요? 그러셨어요? 그러셨어. 임무에 대해서 더 자세히 말해줬어야 했다고? 지금 벌어진 상황들을 보고서 이제 하는 말이 그거구나. 만약에 얘가 임무를 그냥 처음부터 제대로 말했으면은 우리가 이난장판이 벌어졌을까요? 바로 그냥 임무 지점으로 그냥 후다닥 뛰어가가지고 다들 임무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을 테니까 다 저도 루키도 헤맬 필요 없이 그냥 임무 지점으로 바로 가면 그만이었으니까요.
이건 그러니까 임무를 제대로 말해주지 않은 건 잘못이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오니의 일이라고 해도 결국에 우리가 알게 될 거였다면은
환영합니다. 출입을 허가합니다.
고마워. 자, 이제 저희는 너무나도 훌륭하게 한 시간을 보내고 있고 이제 지나갈 수 있겠죠? 얘네는 아마 여기 문을 열려고 시도를 했던 것 같은데. 아, 이제 꺼도 되겠지. 열어. 아, 이제 나 된 거야? 죽이지 마.
자네였군. 난 또... 아니다. 그런데 이름이 뭐라고 했었지?
루키오.
안으로 들어와.
이름 말해. 이름은 이름. 아니면 뭐 콜사인 뭐.
이쪽으로 소리 내지 말고. 어떤 멍청이들이 위에서 건물을 날려버렸어. 덕분에 하이브가 깨어났지. 저거? 저게 바로 감독관이다. 도시의 전체 시스템을 운영하는 인공지능이지. 내 임무, 아니 우리 임무는 감독관의 데이터를 확보하는 거야. 문제는 여기서 저길 가려면 저 하이브를 통과하는 수밖에 없다는 거지. 혼자 가는 건 자살 행위야. 지원군이 많았으면 좋았겠지만 자네밖에 없군.
아하.
강하 이후 계속 혼자 다녔나? 지상에서 싸우면서?
누구 덕분에?
캡슐에서 밤새 숨어 있었던 게 아니라면 실력은 있겠군.
예.
보여줘.
예, 보여줄게요. 근데 위에서 건물을 부셔버린 애들이 누구냐면 UNSC잖아요? UNSC랑 경찰 병력 머시기였잖아요. 어쩔 수 없었죠? 네, 어쩔 수 없었어요.
이쪽으로 와.
멍청이들이 아니라고. 넌 해군 정보부라면서 거기에서 폭파 작전을 벌이는 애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모른단 말이야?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이거 들면 너라도 좀 쓸모는 있겠지. 게다가 너 권총 지금 보면은 총알 하나가 없었다. 어? 내가 재장전해야 했지. 총알 하나가 없었어. 너 FPS 게임에서 제일 하면 안 되는 게 한 발 쏘고 바로 재장전하는 거. 아니, 그니까 한 발 쏘고 그대로 놔두는 거. 여기 저기 총알에 빈 공간이 있는 거 남겨둔 거 FPS 게임에서 제일 하면 안 되는 거 알지? 무조건 재장전해야 된다는 거 알아? 야야야, 대여 어떻게 좀 해봐. 이거 무시하고 그냥 가면 어떡해.
어디 피해보시지.
야, 대박, 야, 대박 아니야 이거? 지금 나 그래도 지금 멋있었어. 이 플라즈마 피스톨만 있으면은 우리는 어디든지 갈 수 있다는 거를.
수류탄 공격!
수류탄 투척? 야, 해군정보부에서는 수류탄 공격이라고 하냐, 니네? 명칭을?
여기다. 문을 지나가자.
네, 문을 지나가세요.
뛰어내려!
싫어. 아니, 뭘 뛰어내려.
여긴 하이브의 입구일 뿐이야. 아랜 더 위험할 거다.
뭘
서둘러. 우린 내려가야 돼.
뛰어내려. 너가 먼저 가. 자꾸.
먼저 구멍으로 들어가.
왜? 이유를 설명할래? 너 이유 설명 안 해줄 거지? 그럴 줄 알았어, 씨. 아오! 너네 안 아프냐? 뭐야? 이 치료약이 이걸 위해서 있는 거 아니에요? 떨어진 그 데미지 보충하라고? 쓸 거잖아.
무슨 일인가?
오케이. 자, 근데 뭐
간격을 가깝게 유지해. 신속하고 조용히 이동한다.
뭐야 이게? 이게 그 하이브예요? 어우, 야, 어우, 야, 저게 뭐야? 잠깐만,
젠장, 놈들이 온다.
드론 하이브였어? 하이브란 게? 얘네, 잠깐만, 얘네가 지구에 온 지 몇 시간 됐죠? 얘네가 지구에 온 지 몇 시간 됐죠? 몇 시간 만에 벌써 이렇게 둥지를 지은 거야? 야, 이건 몇 시간 만에 이 지경으로 만든 거라고요? 이 지하를? 너네
돌아갈 길은 없다. 계속 뚫고 가야 돼.
방어 똑바로 안 하냐, 여기? 와, 방역 작업 안 하냐, 똑바로?
으이야!
세스코 불렀으면은 이런 일은 없었어.
잘했다. 계속 집중해. 거의 다.
와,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게 다 뭐람. 어우, 야, 자, 이제 감독관을 구출해야죠. 감독관이 근데 뭐야? 결과적으로. 감독관이 뭐예요? 사람이야? 어우.
팬텀이다.
야, 이 안에 팬텀이 들어왔어?
곧 놈들이 문을 부수고 들어갈 거야. 놈들을 처치해. 어서.
알아, 너가 해봐. 에이.
찾았다.
나쁘지 않은데 꽤 실력이 든 그래.
자, 이제 열어. 너가 할 수 있는 일은 이거 문을 여는 것밖에 없.
출입을 허가합니다.
오케이, 열어줘. 네, 감독관.
천천히 조심해서 주변을 확인해.
야, 그래, 알았어. 주변 확인할게. 난 이쪽 벽을 볼게. 아무것도 없어. 가자. 아니, 야, 생각해봐. 쟤네들이 저 문을 열려고 이렇게 아둥바둥 했으면은 이 안에 적들이 있겠냐? 어?
조심 좀 하지.
너 <laughs> 됐어요. 제가 뭘 말합니까? 이런 해군 정보부 녀석한테 뭘 말하겠어요. 게다가 내 총이 왜 갑자기 저걸로 바뀌었어? 난 저 총 싫어해. 데미지가 너무 약해. 집탄율도 떨어지고 탄창이 넉넉한 것도 아니고.
쏘지 마.
마?
전에 본 적은 있는데 이렇게 가까이선 처음이야.
엔지니어네요?
아마도 포로 아니면 노예일 거야. 어느 쪽이든 아마 우리만큼이나 코버넌트를 싫어할걸. 터널에서도 본 적 있어. 통신 회선, 보안 카메라, 교통 통제 장치 등 여기저기 다 접속하더군. 결국 여기 숨어 있었어.
예, 후라곡은 엔지니어 종족인데 뭐야 저게. 어우, 야.
우린 엔지니어라고 부르지. 생물학적 슈퍼컴퓨터인 것 같아.
예, 맞아요.
회선이 맞다면 이건 감독관의 데이터를 자신의 데이터에 결합한 게
뭔 소린지 모르겠고, 뭐 대충 그런 기술기술한 컴퓨터한 얘기는 됐고, 예.
코버넌트라는 모든 그들이 도시 지하에서 뭘 찾고 있었는지 바로 이 안에 다 들어있어.
왜 좋아하냐 너? 이 괴물을 보고서 귀엽다고 생각하는 거야 혹시? 얘네는 선조가 창조한 생물이에요, 참고로. 아마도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후라곡이라고.
젠장, 놈들이 경보를 울렸어.
근데 쟤네가 경보를 울렸네요. 어머.
벅!
베로니카? 대체 어딨어요?
지금 같이 나가고 있다.
같이?
설명할 시간이 없다. 하지만 절대, 절대 분홍색은 쏘면 안 돼.
아무튼 빨리 와요.
예, 분홍색으로.
브루트가 온 건 이 엔지니어 때문이야. 엔지니어를 죽이려는 거지.
자, 내 뒤에 있어. 알았지?
얘가 영어를 알아듣겠니? 아니, 물론 뭐 지금 더빙이지만 뭐 영어를 알아듣겠니 얘가? 물론 알아듣겠죠. 의외로 코버넌트가 알아듣긴 해, 영어를. 어? 그치?
엔지니어 방어막이 아직 살아있지만 총격에 오래 버티지 못할 거다.
어허. 엔지니어 방어막이란 게 보시면은 이제 저희한테 방어막이 생겼죠?
앞장서, 벅상사한테 간다.
이게 뭐냐면 그 엔지니어는 헤일로 워즈 2에서도 이제 건물이나 유닛을 수리하는 역할이 있었거든요. 네, 그런 거 있어요. 엔지니어는 이런 역할을 가집니다. 이런 능력이 있어요, 얘. 그러니까 엔지니어에 가까이 있으면 저희가 쉴드로 보호받는데, 자, 아버지 브루트니까 이걸로. 야, 벅 도와줘. 아,
준비해!
야야, 야야야, 엔지니어 뭐해, 뭐해, 뭐해? 야, 엔지니어 뭐해, 왜, 왜, 왜? 야, 엔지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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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니어.
출발해! 엔지니어 내가 엄호한다.
어머해, 어머해, 어, 알았어, 어머해. 야야야야야, 엔지니어 어떻게 좀 해봐. 야야야야야야야야, 수류탄 던져, 수류탄 던져, 수류탄 던져, 수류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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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야, 버질 어딨어, 버질 어딨어, 버질, 버질, 버질이라고 하니 버질 어딨어, 버질 어딨어, 엔지니어 어딨어, 버질 어딨어. 야, 나 좀 쉴드 좀 어떻게 좀 해봐. 미쳤네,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버질. 가만히 좀 있어. 어? 상황 정리할 때까지
여기서 날 좀 도와줘, 빨리.
도와주고 있잖아. 너야말로 온몸에 가시 꽂히고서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숨기라도 해. 엄폐, 은엄폐 기본 모르냐? 버질 가만히 있어.
목표를 놓쳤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여기서 나가야 돼. 빨리 움직여.
예, 빨리 갑시다. 안녕, 벅. 진짜 오랜만에 봐. 정말.
여기로 나간다. 오케이, 문으로 나가.
야야야, 이 총 줘라. 야, 와, 진짜 벅, <laughs> 나 진짜 너무 감개무량해. 버질 가자. 가는데 우리가 먼저 가게 하라고. 너 먼저 가지 말고. 어? 우리가 먼저 가게. 어우, 이게 지금. 아, 미안해.
이 더러운지 먼지에 대한 얘기는 언제 해주실 겁니까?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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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버질 너무 앞장서지 마, 앞장서지 마, 앞장서지 마. 버질 너무 너무 혼자서 나대고 뛰어다니지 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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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버질 혼자 나대지 좀 마. 제발. 제발 나 혼자 뛰어다니지 좀 마. 왜 어디가? 나 지금 우리 지금 여기 저 재정비하고 있는데 너 혼자 어디로 뛰어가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가 뒤에 있으라고 했잖아. 너 영어 알아들을 텐데, 내 말 알아들을 텐데. 왜 이러는 거야 우리한테? 자, 이제 또 어느 적이 또 수천만 명 나타나가지고 저희를
문이 잠겼잖아. 제기랄.
걱정 마. 열쇠가 있으니까.
열쇠 열어. 사실 열쇠는 버질이에요. 엔지니어잖아요. 열 수 있어요. 야, 이거 줘. 총알이 없다. <laughs> 자, 이제 이렇게 좀 샬라시.
이런 놈들 수백 마리는 봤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중요하단 겁니까?
이 엔지니어는 코버넌트가 찾는 걸 알고 있어. 최대한 안전하게 포섭해야 된다고. 이들의 정보가 도움이 될 거다.
아우,
설마 이들을 죽인 건 아니겠지?
그럴 리가요. 뭐 한두 마리 정도?
아니요, 제가 기억하는 것만 한 40마리는 죽었어. 제가 기억하는 걸로만 40마리는 죽었어요. 아마도 그쯤 돼요. 근데 어떡하라고 얘네가 적 유닛으로 취급되는 거를. 적 유닛 판정을 갖고 있어가지고, 어? 버그 안 일으키고 지나가려면은 키코아니역에서 아우 이거 이건 또 뭐냐.
어디 피해보시지.
야야, 버질 좀 앞으로 좀 나가지 좀 마. 앞으로 나가지 마. 제발 앞으로 가지 마. 좀 진정해. 가만히 있어. 우리가 정리하고 들어오라 할 때 들어와.
엘리베이터 둘.
맙소사. 버질. 오케이, 엘리베이터예요. 탑시다. 이제 뭐야, 된 거야? 됐다. 됐어, 됐어. 해안고속도로, 해안고속도로. 좋아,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요.
아, 맙소사. 냄새 한번 지독하네. 저건 꼭 내...
너의 뭔데?
왜 이러는 겁니까?
넌 또 왜 이래?
임무를 포기하다니.
무슨 임무요? 당신은 착륙 지점을 벗어났고 분대원들은 다 흩어...
이건 뭐죠?
돌아왔으니까.
뭐? 야, <laughs> 루키랑 엔지니어 벙찐 거 봐라.
고맙다.
<clears throat> 잘했다, 루키. 완벽했어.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야, 엔지니어랑 루키 벙찐 거 봐라. 너, 아. 저런, 야.
대리, 물러서 계십시오.
저런.
일은 저희가 정리하죠.
좋아. 난 엔지니어 곁에서 엄호하도록 하지.
자, 그럼 전 지금까지 헤일로 3 ODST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포로를 호위하여 도시를 탈출하는 마지막 미션, 아마도 마지막 미션이 될 거에서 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